자, 지금 시간이 2021년 7월 20일 오늘 화요일이고요. 오후 7시 7분입니다. 코스피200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단선 아래에 내려와 있고 지난달 시가 부근이에요. 가격적으로는 매수 영역에 가깝고 지난달 저가가 깨졌으니까 손절선은 없고 매수는 해도 되는데 손절선은 없다. 그렇죠? 앞으로 8거래일이 남았으니까 8거래일 동안 유효하겠죠. 주봉은 아무것도 없어요. 지난주 저가 깼고 하단선도 형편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봉은 상단선이 멀리 있다는 거 빼고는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자, 일봉 오늘 양봉 났습니다. 예. 자, 내일 오늘 저가만 깨지 않으면 매수 전략 가능하죠. 그러니까 일봉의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월봉은 매수가를 제공하고 일봉은 손절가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오늘 저가가 붕괴되면 또 매수는 포기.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물 똑같죠? 선물도 빠르게, 그죠? 할 얘기가 없죠 뭐. 똑같이 양봉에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그쵸? 이렇게 하단선이 생겼기 때문에 오늘 저가만 깨지 않는다 그러면 매수 전략이 가능하다. 자, 레버리지도 똑같죠. 예, 동일합니다. 매수가 가능한 형태가 됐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갭하락이 오지 않아야 되죠. 기껏 하단선 잘 만들어 놨는데 갭하락이 오면 안 되겠죠. 자, 곱버스. 예, 곱버스는 지금 상단선에서 어쨌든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딱 상단선에 걸쳐져 있잖아요. 이게 드는 게 쉬운 게 아니라서. 다음에 이제 주봉으로 가보면, 하단선은 여기 있으니까 매수 전략은 못 쓰고 상단선이 없으니까 홀딩 전략은 가능한 거죠. 자, 그렇죠? 밑에는 이제 하단선이 올라오고 위에는 상단선이 내려옵니다. 오늘 개인이 매수한 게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선물도 외국인이 매도를 했을걸요? 예, 매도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예, 1239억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콜풋도 그냥 양매수한 상태라 예, 큰 의미는 없는 날로 보여요. 자, 이제 매수하실 분들의 이제 손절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혹시 이제 매수 전략을 고민하신다 그러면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은 유효합니다. 예, 근데 오늘 저가가 붕괴되면 또 이제 손절선이 없는 거예요. 예, 월봉 저가 깨졌고 주봉 저가 깨졌고 이제 저가가 깨지지 않는 건 일봉뿐이기 때문에 내일 오늘 일봉 저가를 붕괴한다 그러면 또 매수를 또 쉬셔야죠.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오르면 상승분을 일부 반영했기 때문에 보합 이상에서 시작할 거고요. 반대로 미국 증시가 오르지 못하면 오늘 선반영한 거 다 토해내야 되니까 개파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며칠 남았죠? 이제 8거래일 남았습니다. 8거래일. 아직 주봉으로 봤을 때는 40% 정도 시간이 지난 거니까요. 아직 방향에 대해서 섣불리 언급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예, 한 목요일 정도까지는 가봐야 이제 전체적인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적으로 보면 개인은 한 6조 넘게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은 2조 4천억 정도 선물을 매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급등은 없는 거죠. 급등하기에는 어려운 구조라고 봐요. 가봐야 한 435? 예, 435까지 가도 보유한 선물을 싹 다 정리하지 않으면 그 자리를 지키는 것도 쉽지 않겠죠. 예, 지난번에도 2조 8천억 원어치 선물 매도한 거를 다 환매를 못해서 결국에는 435 위에서 다시 무너졌잖아요. 예, 또 비슷한 금액의 선물 매도를 들고 있으니까 어쨌든 급등은 어렵지 않나 싶어요. 상승은 할 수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 급등을 하기에는 환매해야 되는 선물의 매수량이 많죠. 2조 4천억을 환매한다 그래도 한 3일은 걸릴 테니까 한 235까지 올라간다고, 아니 435까지 올라간다고 해도 한 3거래일 정도는 소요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선물 매도를 더 추가한다 그러면 거의 올리기 싫다라는 의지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남은 8거래일 동안 못 올라가면 월봉은 망가져요. 예, 망가지면 다음 달 되면 이제 아래가 열리겠죠. 아래가 열린다라는 거는 이제 사생결단 모드가 되는 거죠. 위든 아래든 급등하든지 급락하든지, 이제 크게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8월은 아마 위든 아래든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으로 보여요. 문제는 개인이 작년부터 지금까지 108조 원이 넘는 현물을 매수해 뒀는데 과연 크게 움직일 때 위로 움직일 거냐? 위로 움직이면 도대체 108조 원을 매수한 개인은 얼마나 돈을 벌게 될지 그것도 참 궁금하긴 합니다. 자, 오늘 분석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즐거운 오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